어, 厄村. 일본어인 것 같은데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네요. 일단 폐 마을을 탐색해서 탈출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. 하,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私はのある山のところをレイテル。あと, 음, 소다네. 더블유에이에스디. 어, 음, 시프트, 다시, 대시, 대시, 스페이스, 잔, 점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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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, 어, ここは 돈데, 아니 이거 일본인은 읽어요? 밑에 이렇게 빨리 지나가는데 일본인은 읽어요? 아늑, 허, 대시. 대충 뭐 뭐라 말하고 있네요? 뭐람? 집 뼈대? 집의 뼈대인 것 같은데? 아! 안녕히 계세요. 재밌었습니다. 느낌표. 어, 대충 갇혔다는 얘기인 것 같네요. 죄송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저 가스불 켜놓고 와서 가봐야겠습니다. 어디 계시지? 일단 달릴까? 방불 끌어가고 싶은데 귀신 오면 어떡하지? 나 잠깐 방불 끌어간 사이에? 어, 뭐 집이 있는데? 이건 좀 멀쩡한 집인 것 같은데? 음...
어? 올라가지다 맞는 줄? Oh my. 아, 계셨구나. 안녕하세요. 저 실례가 안 된다면 길 좀 여쭤볼까 하는데 서서 주무셔. 어, 예, 예. 아, 알겠어, 알겠어. 안 물어볼게, 안 물어볼게. 물어볼 수도 있지. 아, 잠시만요. 아, 잠시만요. 안 물어볼게, 안 물어볼게, 안 물어볼게, 안 물어봐. 안 물어봐, 안 물어봐. 더럽고 치사해서 안 물어본다. 하긴 나 같아도 집에서 잘 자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와서 길 물어보면 뭐 화날 만도 하지! 화날 만도 하죠. 아, 방금 쫀 거 아니고요. 그러니까 격하게 이해한다. 아, 그럴 만도 하지. 음, 이해, 이해. 어, 막다른 길로 괜히 들어왔고 빨리 나가겠습니다. 아, 아, 아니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잠시만요! 아, 잠시만. 저 불 좀 끄고 올게요. 어두워서 안 보인 거야. 어두워서 길 못 찾은 거야. 잠시만. 삐. 이때키마스. 오하요고자이마스. 아, 밤이구나. 콘방와. 딱 보니까 이거 테일즈런너네. 이거 테일즈런너네. 아, 시프트 너무 오래, 시프트 새끼손가락으로 누르고 있는데 지금 손가락이 아파. <laughs> 새끼손가락만 왼쪽으로 쭉 뻗어가지고 바들바들 떨고 있어 지금. 막다른 길 데스네? 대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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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 데스네? 와, 점프 되는데? 야, 이거 잘하면 맵 넘겠는데? 야, 맵 넘겠다! 이거 뭐, 와우! 와우! 아, 탈출했습니다. 야쿠손. 재밌었고요. 음, 뭐 별거 없네요? 삐. 이번엔 왼쪽으로 뛰어보자.
이거 허공답보인가요? 벽에 붙어서 뛰는. <laughs> 이거 무협지였나요? 확실히 일본 게임이라 닌자적인 요소를 잘 넣었네요. 음, 재밌네. 아까 왔던 맵 끝인가 여기가? 그런 것 같은데? 저기요, 길 좀 물읍시다. 저기요. 저기요? 여기가 맵 끝인가요? 저기요? 저기요. 와우! 죄송합니다, 말 걸어서. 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볼, 어, 볼일 보세요. 볼일 보세요. 아, 뭐야, 나 한 바퀴 돌. 야, 맵 작다, 맵 작다. 내가 진짜 한 바퀴 돌았잖아. 벽 찍고 한 바퀴 돌았잖아. 야, 맵 작다. 맵 작아. 저 쫓아오지 마세요. 진짜 짜증나니까. U를 눌러도 뭐 아무 일이 안 생겨. 어? 코노 뭐라고? 코노. 아, 여기에 U를 써보면 스페이스? 스페이스? 아! 키타 키타 오이 오이. 어허 어허. 오, 소다 소다. 아, 이 칸에는 아무것도 없어 보인다야. 저 여기 좀 조사하고 싶은데 혹시 잠깐 들어가도 괜찮을까요? 자, 그 잠깐만 들어가도 괜찮... 아, 감사합니다. 안 된다고 하겠지. 그래, 알고 있었어. 내가 볼 때 이 위에 있는 거 다 모아야지 게임 깨지는 구조야. 그러니까 집을 들어가야 돼. 얘네들을 피해서 그거를 조사를 하는 게임입니다. 그러니까 쫄면 안 돼요. 삐. 하, 진짜 내가 깬다. 이거 깹니다.
따라오는지 보면 여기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집 안으로 진입을 합니다. 그리고 집 안으로 진입을 하면은 여기 상호작용 키가 뜹니다. 그럼 여기 상호작용을 해서 여기서 주사기를 먹고 이제 육 키를, 육 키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했으니까 이제 이 층에 가서 이제 이 층에 가서 여기 있는 귀신을 꺼내줍니다. 야, 이 새끼야, 나와라. 나 이따 여기 조사하게. 나와봐. 따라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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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오세요. 어, 왜 갑자기 안 따라오시지? 어, 예, 따라오세요. 여기서 점프! 밖으로 나가줍니다. 그리고 또 한 바퀴를 돌아요. 도는데 저기 사당이 보이시죠? 저기로 뜁니다. 저기로 뛰고 계단을 올라가 줍니다. 그 계단 사당에서 시간 좀 때우고 내려오면은 저 사람들이 아마 밖에 나가 있을 거예요. 여기 들어갑니다. 그냥 들어가지네요. 왜인진 모르겠는데. 잠시만요! <laughs> 일단 뛰어요! 허공답보 써서 뜁니다. 그리고 뛰어요! 왼쪽으로! 아니 오른쪽으로! 오른쪽으로 뛰어! 뭔진 모르겠지만 준엔 뜁니다. 여기서 아니에요! <laughs> 아! 잠시만요! 아! <laughs> 여기서 또 허공답보를 써가지고! <laughs> 잠시만! 잠시만요! 여기요! 무시해요! 삐. 친구야, 방에만 있지 말고 나와서 숙제도 하고 친구도 만나고 해야지. 그래, 공터에서 야구하러 가자. 친구야, 친구가 너 보러 여기까지 왔대. 응, 그래 그래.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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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그래 그래 그래. 어, 그래 그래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이고, 이 층에서 못 내려오는구나. 아, 진짜 작작해라. 진짜 화나니까. 야, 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서 있을게. 와, 와, 와. 아, 서 있을게, 서 있을게. 잡으러 와. 아, 진짜. 됐어. 저 방에 뭐 없나 봐. 사당이나 다시 가봐. 하지만 이번엔 사당 안에 들어가진 않지.
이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. 되게 기분 나쁜 게임이다. 음. 뭐 어떻게 들어? 아! 아, 여는 문이구나. 안녕하세요. 실례 좀 할게요. 네, 대충 위치 파악 끝나고 여기 서 계시던데 아까? 아하하하. 밀어서 여는 문이구나. 호호호호. 음, 실례 좀 하겠습니다. 아직 조사 다 못했는데. 다음에 올게요. 저기 좀 나와주세요. 예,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예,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. 예. 이쪽으로. 이쪽으로, 아, 네. 예, 친구분들 계시는데, 친구분하고 혹시 놀생활, 어, 예, 여기 친구 있다. 야, 야, 여기, 여기. 야, 여기, 여기, 여기. 네 친구 있다. 저기, 저기, 저기. 오케이, 친구랑 놀아. 네네, 이쪽으로 와주세요. 네, 이쪽이에요. 네. 점프. 하, 오늘은 그만하겠습니다. 삐. 어제 제가 야쿠손이라고 읽었는데 액촌이라는 게임이고요. 어제 한번 시도를 했었는데 못 깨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왜 안 좋아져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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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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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해. 아직 저 아이는 멀리 있어.
침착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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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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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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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힐 뻔 하셨네. 아, 그것도 다 계획이죠. 음. 방심하게 해놓고? 네, 맞아요. 개소리예요. 죄송합니다. 오케이. 왔지만 한 번 더 뒤져보는 거임. 아까웠다. 아우이. 안녕하세요. 어디 보자. 짜스. 오케이. 음, 우! 아, 환호성, 환호성. 와, 여기도 있구나. 와, 와. 여기도 있었어? 와. 와, 졸렬하게 입구에 있는 거 봐. 저기요! 나와주세요. 짜증나니까. 저기요! 저 거기 다시 가야 되거든요? 저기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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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? 저, 저, 저기요? 저, 저, 저! 왜 안 움직이는 척 하세요? 환하게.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줍니다. 그리고 이쪽 분을 사뿐히 무시하고 다시 나가줍니다. 쫓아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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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옵니다. 그래서 허공답보로 얘네들을 따돌려줍니다. 오래 안 보면 거기 멈추나 보더라. 좋아. 그러면 지금 집이 비어있을 거야. 지금 갑니다. 지금 갑니다. 한 바퀴 돌아서 가요. 집이 얼마나 큰 거야. 하루 종일 돌아야 되네. 이제 무혈 입성합니다. 와우! 없는 줄 알았는데 있었어요. 바로 이 층 갑니다. 쫓아오든 말든 나 지금 바빠요.
여기 아까 다 못 뒤졌단 말이야. 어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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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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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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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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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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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후. 길 처음부터 보자. 허공답보해. 그러니까 여기서 뛰어가지고 내려가. 뛰어, 내려가, 뛰어, 내려가, 뛰어, 내려가, 뛰어, 내려가, 뛰어, 내려가. 뛰어서 내려가는데 집 입구가 보이게 뛰어가지고 여기서 오른쪽. 아니, 직진이었나? 집 입구가 보이게 뛴 다음에 오른쪽. 맞죠? 맞죠? 좋아. 갑니다. 저 가요. <laughs> 오, 오, 오하요 고자이마스! 오, 오하요 고자이마스! 액션 깼습니다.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